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사진 촬영은 물론 영상 촬영에 최적화된 제품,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조비의 고릴라포드입니다. 고릴라포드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이십칠 개 다관절 삼각대로 나뭇가지나 철망 등 다양한 구조물에 안정적으로 고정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미끄럼 방지 처리된 관절과 링과 그립을 통해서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열어서 한번 제품을 확인해 볼까요? 최대 일 킬로그램의 안전 지지 하중을 제공해서 핸드폰은 물론 미러리스 카메라, 캠코더 연결이 가능합니다. 삼백육십 도 패닝, 구십 도 틸팅 기능이 제공되어 완벽한 가로 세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조작이 아주 간편해서요. 다양한 모양으로 각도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카메라의 높이 또한 세밀하게 조정이 가능해요. 관절 마디마디가 별도로 조작이 가능해서 쉽게 다양한 구조물의 설치가 용이합니다. 핸드폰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핸드폰용 홀더를 끼워 주셔야 되는데 홀더는 별도 구매입니다. 네, 고릴라포드는 다리 세 개를 같이 이렇게 합쳐서 예, 이렇게 손에 잡고 촬영을 해도 튼튼해서 휘거나 고개 숙이거나 이런 일이 없어서 좋아요. 그리고 세 개를 다 합쳐도 그립감이 그렇게 이 일 케이 키트는 두껍지 않아서요. 그리고 다리 세 개를 이렇게 벌리셔서 다리 하나는 가슴팍에 대고 두 개를 양손으로 잡으면 걸어 다니면서 찍어도요, 이게 카메라가 흔들리거나 영상이 떨리거나 이런 것도 없어서 아주 안정적으로 튼튼하게 잘 받쳐주고 좋아요. 이렇게 각도를 잘 맞춰서 고개도 이렇게 맞추셔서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찍으시면 정말 좋아요. 흔들림도 없이.
그리고 이 고릴라포드 다리 세 개를 최대한 바닥으로 내리면 정말 밑바닥에 완전히 붙을 때까지 내려가요. 제 한 뼘이 한 이십 센티미터 되는데요. 여기가 이십이니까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죠. 아주 밑바닥까지 바닥에 바짝 내리면 강아지 같은 거 찍을 때 좋겠죠. 베란다 난간이나 나뭇가지 뭐 이런 손잡이 같은 데에 아주 쉽게 손쉽게 딱 걸쳐져서 고정이 아주 잘 됩니다. 튼튼하게 고정이 돼요. 그래서 각도 맞춰놓고 이렇게 사진 촬영하면 정말 좋겠죠? 또한 세로로도 그리고 굵기가 얇아도요 충분히 꺾어지니까 두꺼운 거 얇은 거 모두 상관없이 잘 걸립니다.